안녕하세요. 페인트잇수다의 쪼박사입니다. 컬러와 인테리어 트렌드를 전하고 있는 페인트잇수다가 이번에 2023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 다녀왔는데요. 그 현장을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2023 밀라노 디자인 위크로 go go! 밀라노 디자인 위크 기간 동안 밀라노 시내 전역에서 푸오리 살로네라고 불리는 장외 전시가 열리는데요. 2023 MDW 푸오리 살로네에 공식 등록된 브랜드는 535여 개로 브레라, 토르토나, 이솔라, 밀라노 시립대 인근 등에서 Future Laboratory라는 키워드를 바탕으로 다양한 전시가 진행되었습니다. 에르메스, 루이비통, 디올 등 럭셔리 패션 브랜드에서부터 삼성, LG, 구글, 현대, 기아, 렉서스 등 하이테크, 모빌리티 분야의 글로벌 브랜드들도 대거 참여했습니다. 기존 참여 브랜드들의 전시는 매년 전시 콘텐츠는 달라지지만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자산과 본질에 집중하여 공간을 구성한 모습이었습니다. 보고 싶고 봐야 할 전시도 많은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서 페인트잇수다가 직접 방문한 전시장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가장 먼저 에르메스 전시. 2021년부터 홈 컬렉션 전시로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 참가하고 있는 에르메스는 매해 가장 기대되는 전시로 손꼽힙니다. 역시나 인기가 많은 에르메스. 들어서자마자 에르메스의 오렌지 컬러의 로고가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 바닥 컬러도 너무 예쁘죠? 와, 들어서니 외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철근 콘크리트로 마감된 묵직한 무드의 전시 공간이 나옵니다. 이곳은 원래 실내 수영장을 개조하여 만든 공간이라고 해요. 이런 사실을 또 알고 보니까 새롭게 보이죠? 에르메스는 공간 자체에서 느껴지는 무게감, 웅장함이 있었어요. 고급스러운 러그, 소파, 식기 등 홈 컬렉션과 컬러감이 돋보이는 가죽 품목들을 선보이고 있었어요. 기존 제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고 기존 에르메스 전시에 비해서는 실망했다는 의견들도 있지만 전시 타이틀인 본질의 힘에 걸맞게 온전히 브랜드의 본질에 집중했다는 느낌이 들었고 심플하면서도 공간의 강렬함이 느껴지는 전시였어요. 루이비통은 전시 건물 자체가 예술, 루이비통 가구들도 예술, 외부 대형 설치 작품부터 내부 공간 하나하나 감탄이 절로 나오는 공간이었습니다. 루이비통 전시 공간은 세르벨로니 궁전이었어요. 궁전이라니 놀랍지 않나요? 궁전에 들어서자마자 알루미늄 조각의 거대 설치문을 보자마자 압도되는 이 느낌.
수년째 세계 디자이너들과 협업한 컬렉션을 보이고 있는 루이비통, 정말 다양한 가구 전시들이 있었습니다. 루이비통은 정말 모든 공간에서 멋을 한껏 뽐내었는데요. 그래서인지 많은 전시들 중에서도 손꼽히게 기억에 남는 멋있는 전시였어요. 다음은 디올 전시장인데요. 프랑스의 전설적인 디자이너 필립 스탁과 협업하여 제작한 무슈디올암체어를 선보였는데요. 마치 멋진 한 편의 오케스트라 쇼를 본 것 같은 몰입감 최고의 전시였습니다. 의자 하나로 이런 전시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울 뿐인데요. 잠시 같이 감상하시죠. 전시 외부에는 넓은 산책로와 휴식 공간이 있었는데요. 이 공간에서도 디올 브랜드의 기품과 여유로움을 향유할 수 있었습니다. 구글 전시는 이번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서 가장 주목받았던 전시 중 하나였습니다. 전시가 너무 좋다고 소문이 나서 찾아갔는데 대기 1시간 후에야 입장할 수 있었어요. 소리와 빛에 의해 변화되는 물의 숨겨진 특성을 경험하게 하는 전시였는데요. 가까이 다가갈수록 진동이 심해지고 물결 패턴이 불규칙해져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여 관람객들은 모두 몸을 뒤로 젖히고 위에 화면을 올려다보게 하였는데요. 10분간 노래에 반응하는 물의 움직임을 감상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구글이 궁극적으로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세 번째 마지막 공간에 있었습니다. 다양한 구글 하드웨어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고 구글 디자이너가 직접 스마트워치에 물을 떨어뜨리는 실험을 하며 설명을 해주었는데요. 물의 표면 장력 때문에 부드럽게 구부러진 모양을 유지하는 물 웅덩이 모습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구글의 하드웨어 제품과 새로운 미적 경험이 더해진 멋진 전시였습니다. 다음은 여러 브랜드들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었던 완성도 높은 전시를 보여준 모오이 전시 공간입니다. 네덜란드 가구 브랜드 모오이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LG와 협업하여 멋진 전시 공간을 선보였어요. 모오이만의 이 패턴 정말 예쁘죠? 입장하는데 맞이하는 스태프들의 의상과 미소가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사진 찍어도 되냐고 물었더니 인사를 해주네요. 모오이는 특별한 인생이란 주제로 프리미엄 홈 라이프스타일 공간을 구성했는데요. 들어서자마자 커스터마이징된 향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인트로 공간과 LG OLED의 대형 모니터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모오이의 신제품과 기존 제품들이 여러 섹션별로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모오이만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특별한 감성, 아름다움이 느껴졌어요. 모오이의 가구, 조명, 인테리어 소품들과 LG OLED TV가 조화를 이룬 공간들 정말 멋있죠? 2023 밀라노 디자인 위크 총 5개 주요 브랜드 전시장을 보여드렸는데요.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 밀라노 디자인 위크의 꽃이죠. 가구 박람회장 살로네 델 모빌레 그 현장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번 밀라노 디자인 위크에서 가장 멋진 전시를 선보였던 미라지 영상 아직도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시청하러 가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안녕!